우수 중소기업 열 개 사 가운데 여섯 개 사는 올해 채용 계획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우수 중소기업 오백 개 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 기업의 육십이 점 구 퍼센트가 올해 채용 계획이 있다고 답했으며 한 회사당 평균 채용 인원은 오 점 삼 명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업종별로는 기계와 아이티, 섬유제지 분야의 채용폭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으며 금융과 운수 관련 업종의 취업문이 가장 좁았습니다. 이에 대해 대한상공회의소 측은 청년 실업자들이 공기업이나 대기업 일자리만 추구하는 것을 지양하고 건실한 중소기업 일자리를 노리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테러는 결코 한 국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테러에 핵이 이용된다면 이는 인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가져올 것입니다. 핵테러, 지금 우리 앞에 현실입니다. 우리는 인류가 목도한 이 비극적 상황에 대해 함께 모여 위험성을 평가하고 논의해야 한다. 이후 인류는 핵의 평화로운 이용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And we know that there is unsecured nuclear material across the globe. To protect our people, we must act with a sense of purpose, without delay.
프라하 선언을 계기로 열린 이천십 년 워싱턴 핵안보 정상회의. 이는 핵안보 강화의 필요성을 공유한 자리였습니다.
테러리즘 중에서도 가장 강호한 형태는 바로 핵무기를 사용한 테러일 것입니다. 핵테러를 막기 위한 국가 간 긴밀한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세계 오십여 개국 정상과 사 개 국제기구 수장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핵 비확산 조약을 성실히 지키는 나라, 원자력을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대한민국에 모여 핵테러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위한 실천 방안을 논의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 서로 다른 인종, 서로 다른 생각. 하지만 칠십억 모두가 함께 바라는 단 하나. 그것은 평화입니다. 이천십이 년 더 평화롭고 안전한 세계가 시작됩니다. 이천십이 서울 핵안보 정상회의.